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부터 일찍 또 한 바퀴 돌고 또 우체국 가서 또 일도 하고 그렇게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내일 모레가 또 구정이네요. 다 이제 구정 준비를 하겠어요. 그죠? 오늘이 금요일, 내일 토요일, 15일부터 구정 휴무가 들어갑니다. 설을 맞는 시작에 대해서 글을 하나 보내겠어요. 제목은 설을 맞는 마음. 겨울 끝자리에 새해 숨결이 문을 두드립니다. 묵은 시간은 눈처럼 녹아 마당을 적시고 새로운 발자국의 길이 됩니다. 밥 짓는 김 사이로 어머니의 기도 같은 따뜻함이 오르고 서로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가장 큰 복이 됩니다. 올해도 멀리 가지 말고 사람에게 머무는 해가 되기를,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으로 시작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방송을 하는 중에 뭐가 전화가 왔네요. 나중에 하겠습니다. 여러 아는 분들한테, 지인들한테 또 말씀을, 인사를 드립니다. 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가정의 평안과 또 건강이 가득하기를, 올 한 해도 은혜의 기쁨이 넘치기를 복비고 기도드립니다. 많은 인사들이 있어요. 따뜻한 명절 보내시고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설날 되시기 바랍니다. 시골 가시는 분들, 집을 지키시는 분들, 또 아파서 힘드신 분들 다 하나님의 가호가 있으기를 원하죠. 또 올해는 걱정보다 감사가, 또 수고보다 기쁨이 많은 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설 명절을 맞아 하나님의 평안이 가정 위에 가득하시길 기도하며 새해에는 구정에는 길이 열리고 마음이 경건해지며 은혜가 날마다 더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들한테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 명절을 맞이하여 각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지난 시간을 지켜주신 주님의 손길에 감사드리며 새해에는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가정마다 기도의 향기가 끊이지 않기를 소망하죠. 오가는 길 여러분 안전하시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위로와 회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주 안에서 복된 구정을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또 축복 인사를 드려야겠네요. 그죠? 새해도 하나님께 앞서 행하시고 뒤에서 지키시며 모든 걸음마다 은혜를 더해 주시길 축복합니다. 평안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구정이라는 것은 우리 어릴 때는 뭐 놀고 참 즐거운 추억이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 그런 추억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죠? 요즘에 추억이 좀 없어지고 그냥 좀 조용하고 그렇습니다. 여튼간에 조용하면서 우리가 시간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죠. 여러분은 구정을 어떻게 각자 지내십니까? 여기는 포천인데요. 여러분의 구정은 지방에서 서울에서 각각의 틀리는데 어디서 좀 여러분 지내시는가 이렇게 인사말로 서로 나누고 인사를 나눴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죠? 오늘은 이제 가장 마음이 좀 푸근하지 않을까 그래요. 오늘까지는 업무도 마무리하고 내일은 또 마무리를 다 하실 겁니다. 여튼간에 좋은 날씨를 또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대로 모든 계획이 있겠죠. 장안에 보니까 물가나 모든 거 비싸서 참 난리가 되네요. 진짜 비싸요, 사실 물가가. 그리고 어려운 사람 살기는 어려워요. 있는 사람들이야 뭐 그냥 무한정이 좋겠지만 없는 사람들은 참 구정이 어떤 때 쓸쓸하다 느낄 때도 있지 않을까요? 골무 이쁘네요. 예, 이게요, 제가 사실 머리에 좀 머리가 뇌졸중 같은 그런 증세 때 고생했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상당히 따뜻하고 기능성이에요. 그래서 이게 기능성을 해서 이렇게 지금 덮었기 때문에 머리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이쪽이 추운 지방이거든요. 보호하는 지방에서 이렇게 했고 벗으면 또 그냥 제가 그렇죠. 아이고, 머리도 다 빠졌어요. <laughs> 그래서 머리를 추운 지역에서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능성 모자를 이렇게 썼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시나요? 지역은 어딘가요? 멀리서도 우리 중국에서도 볼 수 있고, 지금 혹시 스웨덴에서 우리 제주도에서 지금 보고 계시구나. 야, 제주도에서까지. 여기는 포천입니다. 포천이요. 제주도 날씨 어때요?
제주도 한 4년 전에 가봤는데 또 가고 싶은 지역입니다. 뭘 잘했어요? 간지가 난대요. 감사해요. <laughs> 추워요? 그렇구나. 추우시구나. 제주도도 역시 섬 지역이 춥죠. 요즘에 뭐 날씨가 추운 것도 춥지만은 마음들이 추운 게 많이, 그죠? 마음들이 많이 추워요. 그죠? 경지에가 얼어붙고 희망도 없고, 그래서 날씨가 추운 것도 춥지만 마음이 추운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죠? 여러분 마음을 따뜻하게 가지세요. 평안을 하시기 바랍니다. 평안이 너무 좋아요. 평안. 회사 가기 싫어요? <laughs> 맞아요. 재미가 나야지 회사가. 옛날 우리 직장 생활할 때 얼마나 재미가 나는데 회사가 재미가 없어요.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기 때문에 이해가 됩니다. <laughs> 이해가 돼요. 이제 개인적인 회사를 묶여가지고 힘들어요. 그죠? 요즘 자유가 있잖아. 프리랜서도 많이 있는데, 글쎄 요즘 회사 개념이 틀려. 우리 직장 다닐 때는 오로지 한 직장만, 오로지 한 직장만 그냥 다니면서 일을 했는데, 그리고 얼마나 소망과 희망이 있는지 몰라요. 그죠? 근데 요즘은 참 직장이 그러네요. 그죠? 멀리 외국에서도 많이 보고 계시네요. 아유, 제가 유튜브를 좀 하는데, 뭐 신앙적인 낭송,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로 하는데, 숏을 잠깐 해봤어요. 근데 숏에서 잠깐 서로 간에 참 인간적인 면이 있어요. 그죠? 숏이. 여러분 참여하는 거 감사해요. 평안을 주제로 한 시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소리가 줄어드는 밤, 마음이 먼저 고요해집니다. 멀리 있던 걱정도 가까이 있던 두려움도 잠시 내려놓으니 숨이 길어집니다. 평안은 무엇이다 해결되어 오는 것이 아니라 붙잡던 것을 놓을 때 조용히 찾아옵니다. 오늘 하루 잘 하려 애쓰지 말고 그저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빛 하나 켜주기를 바랍니다. 좋죠? 예, 여러분의 마음에 켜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바람이 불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내 힘이 아니라 나를 붙드시는 손 때문이에요. 길이 보이지 않는 날에도 두려움보다 먼저 오는 음성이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거 상당히 중요하죠. 평화는 문제가 사라진 자리에 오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이 머무르신 자리에 피어나는 것이죠. 오늘도 내일도 세상이 아닌 하나님 안에 머물 때 영혼은 잔잔해지고 삶은 노래가 됩니다. 여러분, 그렇죠. 회사가 가기 싫으신 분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여러 좋아하시는 일을 하시나 억지로 싫어하시는 일을 하시나 그것도 그렇죠. 오늘 직장을 위해서 한번 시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아침에 문을 열고 다시 같은 자리로 향하지만 어제와 다른 마음으로 걷습니다. 작은 책임들이 모여 하루를 만들고 보이지 않는 수고가 내일을 세웁니다. 빠르게 사는 세상 속에서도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사람 하나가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성과보다 성실이, 경쟁보다 배려가, 피곤함으로 보람이 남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일터에 따뜻한 빛이 머무르기를 바라며 직장이란 글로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你好, good morning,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일터로 향하는 발걸음 위에 보이지 않는 손이 먼저 가 계신다는 걸 이해하세요. 사람을 만나고 일을 맡고 때로는 마음이 지칠지라도 주어진 자리마다 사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작은 정직 하나가 믿음이 되고 말 한마디 온유함이 하루를 밝히는 빛이 됩니다. 주님, 내일이 아니라 맡겨진 일로 살게 하시고 성과가 아니라 충성으로 기억하게 하소서. 퇴근하는 저녁 수고했다 말씀하시는 음성에 마음이 쉬게 하소서. 저라. 난로불 하나 뗐어요. 난로불.
난로를 떼고 지금 옆에 있습니다. 아주 불을 쫙 피우고 있어요. 따뜻하죠? 따뜻하게요. 따뜻하게 난로를 쐬고 있습니다. 가장 여러분이 지금 하고 싶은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요즘엔요. 룰룰랄라님, 회사가 싫어요? <laughs> 이해가 됩니다. 회사가 재미난 동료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죠? 우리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 따뜻한가요? 추운가요? 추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여기도 쌀쌀해요. 근데 따뜻하게 지금 분위기를 난로를 떼고 있습니다. 여기 시골 농촌이에요. 농촌이라기보다 포천이니까 뭐예요. 운동 좀 뭐 걸어봐. 바깥에를 좀 한번 운동을 해야 돼요. 저도 요즘에 몸이 썩 좋지 않아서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몸이 아주 가볍고 좋아졌어요. 날씨도 좋고. 여기 주변에 경관이죠. 아, 연기가 모락모락 나죠? 연기가. <coughs> 샬롬.
뚝을 한번 걸어가 볼까요? 뚝을. 간지가 이랬으네요, 이거. <laughs> 몇 년생이세요? 저 나이 많아요. <laughs> 알아맞혀 보세요. 나이가 꽤 많습니다. 행님 다리 지기시네. 아유, 그래요. <laughs> 나이가 꽤 많은데 좋습니다. 어디에 계시나요? 행님 즐기십니다. 이거 괜찮죠? 여기요. 위치가 좋아요. <laughs> 즐기래요. 여기가 뚝 한 번씩 이래 딱 돌면 좋습니다. 물소리 나죠? 졸졸졸 물소리. 다 녹았어요. 얼음이 녹아서 줄줄 졸졸졸 소리가 나요.
운동도 하고요. 뛰어 달리기. 징검다리 한번 건너볼게요. 징검다리. 징검다리 걸어요. 징검다리 걷는다. 어휴, 운치가 있어요, 이쪽에. 오늘 날씨가 너무 푹한 사실이네. 이렇게 한 바퀴 운동을 쫙 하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아유, 이제 운동이 됩니다. 아주. 이제 층계도 올라가는 거야. 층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늘 아침 운동 잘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아침 운동도 잘했어요. 제주도에서도 여기 와서 들으시고 제주도 소식도 잘 전해주세요. 신성택씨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몇 년생이라 신성택씨가 궁금해 하시는데 알아맞혀보세요. <laughs> 또 징검다리도 건너고 이제 한 바퀴 돌았으니까 이제 처음에 막 하니까 소재도 별로 없는데 점점점 소재를 좀 발굴하겠습니다. 유튜브 뭐 초보자니까요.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요.
아이고, 그래도 야옹이 왜? 야옹이? 어? 야옹? 아유, 벽이 왔습니다. 아, 불이 이제 포락포락 피네. 잘 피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따뜻하죠? 기분이 따뜻함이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곳에서 커피 한잔 하시면 좋죠. 불소리, 나무 타는 게 다가닥 다가닥 좋아요. 그죠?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30분 내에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또 함께 만나요. 우리 신성택님, 또 우리 행님 다리 지기시네. <laughs> 그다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함께 또 이렇게 커뮤니티를 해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